안녕하세요. 복리복리입니다. 복리복리 해외선물 FX 특 309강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건강이 최고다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 강의를 좀 뜸했죠. 앞으로는 강의를 제가 주말에 한 번만 하든지 아마 강의 횟수를 많이 줄일 겁니다. 그 이유는 뭐 건강 문제도 있고, 아무튼 시간 좀 부족도 있고, 제가 요즘 새로운 직장을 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의 횟수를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저 강변 그 다리 밑에 시원한데 좀 누워 있다고 왔는데, 야, 모기도 없고 진짜 시원하게 좋더라고요. 거기 진짜 여름에 진짜 다리 밑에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. 요것은 제가 일하는 사진을 찍었는데, 회사에서 이렇게 외부의 사진을 못 찍게 하거든요. 요거는 이제 제 수출품인데 하루에 생산 목표 수량이 있어요. 수량이 있는데 뭐 아직은 제가 신입이라서 뭐 목표를 뭐 몇 개를 해라 그런 거는 강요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일주일 됐는데 요거는 오전 그러니까 점심 때까지 아침 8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4시간 일한 그 수량이고, 요거는 8개월 20개 달성한 시점에 제가 1시간 남겨두고 산업 1시간 남겨두고 달성을 했거든요. 찍어 놓은 건데, 100% 이때 시간당 86개인데 평균 이제 마지막 마칠 때는 이제 77개, 거의 1, 뭐가 뭡니까? 1분에 한 개가 넘죠. 86개면은. 그리고 이게 수량 뭐 중요시 안 따집니다. 근데 불량률 굉장히, 불량 나면은 수출품이기 때문에 위에서 클레임이 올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여기서 뭐 불량품은 미리 빼냅니다. 빼내는데 그것을 강조합니다. 제가 이날은 불량을 하나를 냈는데 뭐 그것도 옆에서 반장이 말 거는 바람에 제가 집중을 못해서 하나 낸 거 말고는 불량이 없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집중을 얼마나 집중을 불량률은 내가 일에 집중을 하느냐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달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날 컨디션하고 내가 몸이 그날 컨디션이 좋고 집중만 하면은 불량이 안 납니다. 그런 게 있어요. 자, 참 요즘 제가 건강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눈 진짜 조심하세요. 저는 예전에 지나고 보니까 예전에도 하루종일 컴퓨터 켜놓고 컴퓨터를 그러니까 24시간 켜놓고 전업할 시에도 잘 때도 모니터 세대에다가 컴퓨터 켜놓고 잤거든요. 그게 안 좋은 게 뭐냐 하면은 전파, 그렇죠. 컴퓨터 모니터, 컴퓨터 이게 전파를 많이 쐬는 게 몸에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시력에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눈이 굉장히 많이 나빠졌는데, 그래갖고 요즘은 모니터를 멀리 하고 있습니다. 잘 때도 모니터를 반드시 컴퓨터 전원을, 모니터 전원을 오프하고 끄고 자고, 또 제가 매매를 안 할 시에는 컴퓨터를 아예 꺼놓고 모니터 또 가까이 안 옵니다. 또 유튜브 이런 시청을 많이 줄였습니다. 그러니까 가급적 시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력도 한번 잃어버리면은 다시 회복하기 힘들거든요. 제가 지금 아직 잃어버린 게 아니라 그런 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제가 요새 신경 쓰거든요. 그리고 일할 때는 휴대폰도 호주머니에서 빼놓습니다. 그러니까 전자파 이런 걸 멀리하기 위해서 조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눈에 좀 앞으로 신경 쓰기 바랍니다. 눈이 다른 데보다 이게 민감하잖아요. 눈이 다른 건강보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을 때, 건강이 좋을 때 신경 쓰셔야 된다는 겁니다. 요새 코로나 2차 가면 이것도 무섭죠. 그러니까 마스크 항상 하시고, 우리도 회사 출근하면은 딱 카메라 해갖고 열 체크하고 그걸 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열은 뭐 그거 하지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내가 피곤할 경우에 제가 예를 들어서 새벽 늦게까지 매매를 하고 잠을 충분히 못 잔 상태에서 출근해서 그 앞에 섰을 때 아마 그게 수치가 안 좋게 나오는 모양이에요. 제가 그걸 한번 느꼈는데 경비가 뭐라 뭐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그날 좀 피곤한 상태에서 가니까 아마 그 수치가 별로 잘 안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몸이 필요하면은 그런 것도 뭐 음성이 될 게 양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컨디션 몸이 건강이 최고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딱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예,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교육하면은 뭐 다 기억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딱 한 가지 포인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요즘 공적통 매매법에 딱 한 가지 오늘 딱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많은 제가 요즘 저도 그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매매를 안 합니다. 그럴 시간도 없고, 딱 그러니까 딱 매 포인트에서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기다리면 매매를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자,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볼린저 밴드 하단 120, 여기 보세요. 120분봉, 120분봉, 뭐 일봉도 있고 한데 360봉도 있는데 120봉 하나만 할게요. 120분봉에 볼린저 밴드, 내 눈 감고 매매하라는 지점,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에 집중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겁니다. 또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저 공격투 매매법 영선 아래 매도, 영선 1호 할 때 매수, 이것도 있습니다. 오늘은 볼린저 밴드 하단 밑에 십자가나 양봉 뜰 때 이 다음 캔들에 들어가시라는 거. 자, 바닥이겠죠. 나스닥입니다. 자, 쭉 한번 훑어봅시다. 그러면은 S&P도 자, 여기 자, 볼린저 모르게 물 찼죠. 250인데 지금 이게 250입니다. CCR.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밑에 양봉. 자, 여기 다음 여기 바닥이죠. 여기 매수. 또 뭡니까? 다우, 미니 다우도 봅시다. 다우도 자, 이게 바닥이죠. 이런 지점만 공략하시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항생 볼까요? 아, 오늘 이게 이 지점만 봅니다. 다 보셨죠? 자, 여기 항생, 그 다음에 중국 FTSE 차이나 50. 자, 여기 양봉이죠. 이런 지점만 기다렸다가 공략하셨죠. 통화 봅시다. 자, 한번 둘러볼게요. 통화는 자, 지금 뭐 눈에 원래 안 뜨이죠. 안 뜨이면은 그냥 매매 안 하면 돼요. 안 하면 됩니다.
안 하면 되고, 뭐 이런 게 이게 뭐 영선 돌파할 때 매수를 하든지, 그러니까 매매 자리 없으면은 그냥 기다리든지 안 하면 됩니다. 안 그러면은 3일선 밑에 양봉 이런 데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. 3일선 밑에 양봉. 안 그러면은 들어가지 마세요. 매수로 따지면은 자, 이런 매수 자리가 없다고 보면은 안 들어가면 됩니다. 여기 떴죠? 3일선 밑에 양봉. 자, 이런 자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재팬이죠. 그러니까 볼린저 하단 밑에 양봉 아니면은 3일선 밑에 또 요거 두 가지만 보시기 바랍니다. 금속. 자, 여기도 3일선 볼린저 밴드 하단 밑에 양봉 떴죠. 여기도 뭐 한번 볼린저 밴드 양봉에서 한번 여기서 튀어나왔을 때 여기서 올라간 거죠. 그리고 copper 구리도 여기 양봉. 그러니까 이런 지점만 이게 매일은 안 나도 하루만 건너뛰어도 종목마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버, 그러니까 너무 꼬리가 긴 종목은 좀 조심하세요. 꼬리가 긴 거는 큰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꼬리가 이렇게 긴 종목은 아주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에너지, crude oil 보시면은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뭐 밑에 여도 볼린저 하단에 양봉이 떠서 올라왔습니다만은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된다. 그러니까 운 좋게 올라간 거죠. 여기서 바닥에서 잡을 수 있었으면은 뭐 좋지만은, 그러니까 이런 종목보다는 확실하게 짧은 양봉 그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는 예, 십자가도 괜찮아요. 십자 있죠. 도지라고 하는데, 요런 꼭 양봉이 아니어도 십자 도지 이 다음 캔들에 들어갔으면 수익 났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제 뭐 봤나? 골드 다 봤나요? 골드도 봤, 골드 이렇게 다 봤습니다.
통화주도 다 봤죠. 그러니까 이런 자리만 기다렸다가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모든 자리 다 먹으려고 하지 말고 꼭 그러니까 지수만 뭐 해야 되겠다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 통화나 골드, 금원동, 또 에너지 같은 것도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 바닥에 이것도 보면은 자리가 하루만 지나면 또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없으면 그냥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이것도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다시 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또 이런 자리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단타로 뭐 1분, 10분, 30분 하지 마시고 좀 크게 봐갖고 이렇게 운 좋게 하면 잘 들어가면은 얼마예요? 11,250에서 11,560이니까 300, 1200T, 1200T, 1200T. 그러니까 이렇게 좀 크게 먹는 매매를 앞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, 그리고 이런 자리 놓쳤으면은 이거 뭡니까? 영성 돌파할 때 이것도 괜찮습니다. 이 매매를 하셔도 돼요. 영성 돌파할 때, 올라갈 때 이런 데 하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가급적 이런 데가 이제 컷이 안 나겠죠. 밑에 바닥이니까. 그리고 21선하고 또 61선 이것도 지지를 받는지 저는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21선, 61선. 자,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짧게 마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다음 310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고 여름 무사히 넘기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번 주 월화수 회사가 이제 휴가가 늦어져 갖고 휴가입니다. 24일부터 26일까지 휴가라서 집에서 푹 힐링하고 또 출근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건강하게 이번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.